저는 지금 서울 변두리 낡은 쪽방에 앉아 있습니다. 삐걱거리는 침대에 녹슨 가스레인지, 좁은 창문 하나. 이게 제 인생의 마지막 보금자리가 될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평생 모은 노후 자금 거의 1억 원을 단 6개월 만에 모두 잃었습니다. 그 시작은 월 100만 원이면 충분한 해외 노후라는 달콤한 말 한마디였습니다. 제 이름은 한남자, 올해 65입니다. 아니, 이제는 66이 되었네요. 시간이 이렇게 빨리 가는 줄도 몰랐습니다. 평생을 중소기업 회사원으로 살았습니다. 출근 도장 찍고, 야근하고, 회식 자리에서 웃으며 술잔 받고, 그렇게 30년을 견뎠습니다. 남편 이정희는 저보다 2살 어립니다. 조용하고 꼼꼼한 사람이죠. 우리는 아들 하나를 키우느라 해외여행 한 번 제대로 못 가봤습니다. 적금, 보험, 또 적금. 그게 우리 인생의 전부였습니다. 은퇴가 다가왔을 때 저는 밤마다 계산기를 두드렸습니다. 모아둔 돈 9,500만 원. 국민연금 월 80만 원. 이 돈으로 앞으로 20년, 아니 25년을 버텨야 한다는 사실이 저를 질식시켰습니다. 여보, 우리 이렇게 늙어서 죽는 건가요? 어느 날 밤 제가 남편에게 물었습니다. 남편은 대답 없이 천장만 바라봤습니다. 그때 우리 둘 다 알았습니다. 이대로는 안 된다는 걸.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신문에서 작은 기사를 봤습니다. 동남아 작은 섬나라 월 100만 원으로 풍요로운 노후. 저는 그 기사를 오려서 남편에게 보여줬습니다. 여보, 이것 좀 봐요. 여기선 우리 돈으로 훨씬 여유롭게 살 수 있대요. 남편도 눈이 반짝였습니다. 그날부터 저희는 유튜브 영상을 찾아봤습니다. 푸른 바다, 저렴한 과일, 카페에서 책 읽는 사람들. 그 모든 게 천국처럼 보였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말렸습니다. 친척 오빠가 말했습니다. 그 나이에 무슨 해외 생활이야? 사기 조심해. 친구 언니도 걱정했습니다. 말도 안 통하는데 어떻게 살려고 그래?
하지만 그 말들이 오히려 잔소리처럼 들렸습니다. 지금 아니면 영원히 못 벗어난다. 그 생각뿐이었습니다. 우리는 결심했습니다. 살던 아파트를 팔았습니다. 대출 정리하고 퇴직금까지 합쳐서 손에 쥔 돈이 딱 9,500만 원. 아들 수진이가 말렸습니다. 엄마, 아빠, 제발 그러지 마세요. 여기서 같이 살아요. 하지만 저희는 듣지 않았습니다. 짐을 최소한으로 줄이고 2년 전 겨울 우리는 한국을 떠났습니다. 공항에 내렸을 때 느낀 뜨거운 공기를 아직도 기억합니다. 향신료 냄새, 오토바이 소리, 알아듣지 못하는 언어들. 모든 게 낯설었지만 설렜습니다. 우리는 작은 아파트를 구했습니다. 한국 돈으로 월세 35만 원. 깨끗하지는 않았지만 우리에겐 충분했습니다. 아침마다 공원에 나가면 같이 운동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시장에서 파는 망고는 한국의 절반 가격이었습니다. 해변을 걸으며 석양을 보는 날이면 남편이 말했습니다. 여보, 이게 우리가 꿈꾸던 노후구나. 저도 오랜만에 마음 편히 웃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조금씩 다르게 다가왔습니다. 음식이 매웠습니다. 더위가 생각보다 심했습니다. 병원을 갈 일이 생기면 불안했습니다. 한국에 둔 아들 생각에 밤마다 눈물이 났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아파트 입구에서 한국말을 하는 남자를 만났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강민수라고 합니다. 이민 컨설턴트예요. 그는 40대 중반쯤 되어 보였습니다. 말씨가 부드럽고 현지어도 유창했습니다. 저희가 언어 때문에 어려워하는 걸 보고 친절하게 통역해 줬습니다. 여기서 제대로 자리 잡으려면 현지 시스템을 알아야 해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그는 구원자처럼 느껴졌습니다. 며칠 뒤 그는 우리를 한 부부에게 소개했습니다. 이분들은 박상호, 오미라 부부예요. 이미 여기 정착해서 잘 사시는 분들이죠. 60대 초반으로 보이는 그 부부는 여유로워 보였습니다. 저희와 함께 식사를 하며 말했습니다. 저희도 처음엔 걱정했어요. 근데 여기서 작은 투자를 시작하고 나서 매달 안정적인 수익이 들어오거든요. 무슨 투자요?
제가 물었습니다. 박상호 씨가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정부 협력 개발 프로젝트요. 민수 씨가 소개해 준 거예요. 그날 이후 저희는 강민수 씨와 자주 만났습니다. 골프도 치고 카페에서 수다도 떨고 한국인 커뮤니티 모임에도 같이 갔습니다. 그는 점점 더 신뢰할 만한 사람으로 느껴졌습니다. 한 달쯤 지났을 때 강민수 씨가 본격적으로 제안했습니다. 정부와 협력하는 신도시 개발 프로젝트가 있어요. 일반인은 못 들어가는데 제가 아는 사람한테만 열려있는 기회예요. 그는 공식 문서들을 보여줬습니다. 인감도 있었고 현장 사진도 있었습니다. 심지어 직접 공사 현장에 데려가기도 했습니다. 간판도 걸려 있고 사람들이 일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과거에 투자 실패한 적이 있어서요. 조심스럽네요. 제가 말했습니다. 강민수 씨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럼 작은 금액으로 테스트해 보세요. 1,500만 원 정도만요. 남편과 상의했습니다. 우리는 결국 1,500만 원을 투자했습니다. 노후 자금의 일부였습니다. 한 달 후였습니다. 약속된 날짜에 정확히 배당금이 들어왔습니다. 67만 5천 원. 저는 통장을 보며 손이 떨렸습니다. 여보, 들어왔어요. 정말 들어왔어요. 남편도 믿기지 않는 표정으로 통장을 들여다봤습니다. 우리는 서로를 껴안고 울었습니다. 두 번째 달, 세 번째 달도 배당금은 꼬박꼬박 들어왔습니다. 저는 생각했습니다. 아, 이번만큼은 진짜구나. 석 달쯤 지났을 때 강민수 씨가 다시 연락했습니다. 지금 정부 정책이 바뀌기 전에 투자금을 늘리시면 기존 높은 수익률을 계속 보장받을 수 있어요. 월 45% 수익이에요. 12년이면 원금을 훨씬 넘는 수익이죠. 박상호 부부도 부추겼습니다. 저희는 이미 더 넣었어요. 지금이 마지막 기회예요. 그날 밤 저와 남편은 계산했습니다. 여보, 한국 돌아가면 우리 또 빠듯하게 살아야 해요. 여기서 이 수익만 유지되면 아들한테 손 안 벌리고 살 수 있어요.
우리는 결심했습니다. 남은 노후 자금 8천만 원을 모두 강민수 씨에게 맡겼습니다. 계약서에 서명하는 순간 손이 떨렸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안도감도 들었습니다. 이제 한숨 돌렸다. 처음 두 달은 약속보다 더 많은 배당금이 들어왔습니다. 우리는 그동안 못 누렸던 작은 사치를 해봤습니다. 조금 더 좋은 식당에도 가고 가까운 섬으로 여행도 갔습니다. 하지만 세 번째 달부터 이상했습니다. 배당금이 늦어졌습니다. 강민수 씨에게 전화했습니다. 아, 이번 달은 정부 심사 때문에 조금 늦어지고 있어요. 곧 들어올 거예요. 다음 달에는 금액이 절반으로 줄었습니다. 외국인 규제가 강화돼서 일시적으로 수익률이 조정됐어요. 그 다음 달에는 아예 입금이 되지 않았습니다. 강민수 씨에게 전화했습니다. 받지 않았습니다. 다시 걸었습니다. 또 받지 않았습니다. 사무실로 찾아갔습니다. 간판이 없었습니다. 안을 들여다보니 텅 비어 있었습니다. 박상호 부부에게 전화했습니다. 통화 불가. 집 주소로 찾아갔습니다. 전혀 다른 사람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 자리에서 제 다리가 풀렸습니다. 바닥에 주저앉았습니다. 우리가 속았어요. 완전히 속았어요. 남편도 울었습니다. 우리는 거리 한복판에서 서로를 붙잡고 울었습니다. 집으로 돌아와서도 며칠 동안 멍하니 있었습니다. 남은 돈은 고작 300만 원. 한국으로 돌아가는 비행기표도 부담스러운 금액이었습니다. 경찰서에 갔습니다. 현지 경찰은 우리 말을 제대로 알아듣지 못했습니다. 대사관에도 갔습니다. 국제 사기는 돈 돌려받기가 거의 불가능합니다. 죄송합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절망했습니다. 며칠 동안 밥도 제대로 못 먹었습니다. 방 안에서 천장만 바라봤습니다. 남편을 원망했습니다. 남편도 저를 원망하는 눈빛이었습니다. 하지만 결국 우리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살아야 한다고. 저는 현지 한국 식당에 찾아갔습니다. 설거지라도 할게요. 청소라도 할게요. 사장님이 우리를 불쌍히 여겼는지 하루 품값으로 일을 시켜줬습니다. 하루 종일 설거지를 하고 받은 돈이 2만 원.
발이 퉁퉁 붓고 허리가 끊어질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그 식당 사장님은 좋은 분이었습니다. 남은 음식을 싸 주셨습니다. 힘내세요. 괜찮아질 거예요. 현지 아주머니도 간단한 현지어를 가르쳐 줬습니다. 시장에서 만난 할아버지도 과일을 하나 건네줬습니다. 그때 깨달았습니다. 돈은 잃었지만 그래도 세상에 나쁜 사람만 있는 건 아니라는 걸. 석 달쯤 지났을 때였습니다. 아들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엄마, 아빠 지금 어디에요? 걱정돼서 못 살겠어요. 저는 차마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아들은 집요했습니다. 결국 저는 모든 걸 털어놨습니다. 일주일 후 아들이 공항에 나타났습니다. 저는 아들을 보는 순간 울음이 터졌습니다. 미안해, 수진아. 엄마가 바보같이 굴었어. 아들이 저를 꼭 껴안았습니다. 살아있어 줘서 고마워요. 다시 시작해요. 우리는 한국으로 돌아왔습니다. 예전 아파트는 이미 남의 것이었습니다. 우리는 허름한 쪽방 하나를 얻었습니다. 아들이 도와줘서 작은 분식 가게를 시작했습니다. 새벽 4시에 일어나 시장에 갑니다. 떡볶이 재료를 사오고 튀김을 만들고 손님을 맞습니다. 처음에는 창피했습니다. 65세 떡볶이 장사라니. 하지만 이제는 괜찮습니다. 모르는 손님이 와도 정성스럽게 음식을 만들어 드립니다. 오늘 하루 정직하게 일하는 것. 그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여러분, 제가 왜 이 이야기를 하는지 아시겠죠? 월 100만 원이면 천국처럼 산다는 말 뒤에는 우리가 모르는 위험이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노후 투자 사기는 대개 이렇게 시작합니다. 마지막 기회, 정부 보장, 남들 다 벌었다는 말로요. 제발 모든 노후 자금을 한 곳에 올인하지 마세요. 생활비와 투자금을 반드시 분리하세요. 공실력 있는 기관, 여러 곳의 검증, 법률 상담을 거치지 않은 투자는 절대 하지 마세요. 돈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건강과 가족, 그리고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용기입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 비슷한 경험을 하신 분이 계시다면 댓글로 나눠주세요. 이 이야기로 인해 한 사람이라도 같은 피해를 줄일 수 있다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노후가 안전하고 행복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